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희는 밴드 안녕바다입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이렇게 또 박물관 속 기타 8번째 주자로 또 저희를 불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저희가 첫 번째 공연을 전주 박물관에서 진행을 했었는데요. 그때 굉장히 좀 좋았었던 기억이 있어요.
그때 여름이라 되게 날씨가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엔 또 저희가 가을에 공연을 하니까 가을만의 향기가 나지 않을까.
제 생각에는 가을에는 박물관 아닐까요?
그렇죠.
그렇죠. 가을에 박물관 연인과 그리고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방문하곤 했었는데요. 그런 기억들 가득 안고 익산박물관으로 저희가 갑니다. 저번 공연 때는 좀 어쿠스틱한 분위기의 공연을 준비를 했었는데요. 이번 공연에는 풀밴드로 저희 안녕바다에 가장 적합한, 가장 안녕바다 잘할 수 있는 음악들을 들고 찾아뵐 예정이니까요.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 박물관 속 기타 8번째 주자 안녕바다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